안녕하세요. 부산박쌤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신생아 면회 시 매너 엄마 아빠 되기입니다. 혹시 첫 면회시면 많이 어지러울 수도 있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면회를 하실 때는 산모와 아기의 안전과 그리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꼭 병원에서 이야기하시는 협조사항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누구랑 누구랑 닮았을까? 엄마랑 아빠랑 닮았지요. 면회 가기 전 지켜야 될 에티켓 3 고! 면회하는 곳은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이니만큼 손을 깨끗하게 씻으시고 마스크 하시고 면회 카드 들고 우리 애기 보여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이나 카메라 챙기셨나요? 보너스로 디데이 달력 가져가시며 태어난 지 며칠째 찍은 사진인지 다음에 알기가 너무 쉬워요. 내가 네 엄마다. 내가 네 아빠다. 주의사항 보러 고고고! 요즘 병원이나 조리원은 24시간 면회가 가능한 곳이 많아졌더라고요. 아기가 태어나서 응급이 생기거나 소독 시간이거나 아님 목욕 시간 등등. 근데 이건 병원마다 조리원마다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참고만 하세요. 축하의 의미로 마음을 담아 꽃, 화분 등을 구입해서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면역력이 약한 산모와 아기를 위해 현금으로 부탁드려요. 아님 좋아도 괜찮아요. 혹시 감기, 설사, 피부병이 있으신가요? 아이쿵, 전염성이 있는 질환이 있으시면 신생아와 산모의 면회는 조금 미뤄주세요. 이해해 주실 거예요. 자, 이쁜 아기 사진 찍으실 때는 유리창을 두드리거나 후레쉬를 사용하면 안 돼요. 할머니 왔다. 아빠다. 엄마다. 저희 신생아들은 강한 빛이나 큰 소리에 깜짝깜짝 놀란답니다. 아기 면회하실 때는 우리 집 아기랑 다른 집 아기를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 다른 집 부모님이 옆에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나 예를 들자면 우리 애는 이렇게 눈썹에 숱이 많고 진한데 저 옆에 애는 왜 이래 눈썹이 연하노? 우리 집 애는 우유빛깔인데 하얗고 뽀얀데 옆집 애는 커피를 많이 마셨나 왜 저래 얼굴이 시꺼멓노? 면회를 하실 때는 다른 아기를 면회하시는 분들에게 에티켓을 꼭 지켜주세요. 사랑의 눈빛만 보여주셔도 충분합니다. 신생아실 근무를 오래 하다 보니까 면회 창문에서 나누시는 대화 입모양을 보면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지 알게 되었고, 걸어오시는 얼굴을 보아도 누구 아버지인지 누구 할아버지인지 누구 할머니인지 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진짜 신기하죠. 예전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멋지게 구렛나루를 기른 할아버지께서 아기 면회를 오셨답니다. 근데 신기하죠? 할아버지가 누구를 보여달라고 말씀을 하시진 않았는데 바로 제가 찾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 아이는 제가 너무너무 예뻐하는 구렛나루를 이쁘게 가지고 있는 이쁜 공주님이었답니다. 우리 천사들을 만나셔서 너무너무 행복하셨죠? 오늘도 표준어 사투리가 섞여 있는 동영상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해요.